안녕하세요, 실버스노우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바닷속 풍경을 자수로 수놓아 봤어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Go go! 먼저 DMC 25번사 6종류를 사용했고요. 저는 제가 만든 비즈 스팽글 믹스 2가지를 사용했어요. 먼저 실크 원단에 영상과 같이 스케치를 열펜으로 옮겨줬습니다. 큰 스툴을 준비해서 원단을 스툴에다가 끼워주시고요. 그러면 가장 먼저 터키 스티치예요. 실을 묶지 않고 위에서 아래로 먼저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만들어진 꼬리를 기준으로 왼쪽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넣어 만든 실고리를 고정해줍니다. 다시 실을 아래로 내려서 나온 같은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줄게요. 다시 또 앞으로 일정 부분 이동해서 바늘을 넣고 두 번째 만들어진 고리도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또 실을 아래로 내려서 같은 구멍으로 나오고 앞으로 일정 부분 넣고 그런 다음 스트레이트로 실을 고정해 줄게요. 계속 반복해서 수놓아 주세요. 그런 후 가위로 잘라서 털의 질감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파란 색깔 세 가닥으로 터키 스티치를 해볼 거예요. 촘촘하게 끝에서부터 왔다 갔다 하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런 후 가위로 잘라서 모양을 다듬어 주시고요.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됐으면 다음은 새틴 스티치예요. 선으로 면을 채우는 정말 간단한 스티치인데요. 시작에서 나와서 한 땀을 떠주시고 옆으로 이동해서 다시 시작에서 나와서 끝으로, 즉 직선을 차곡차곡 쌓으면서 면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노란 색깔 6가닥을 사용해서 먼저 가운데 한 땀을 작게 떠서 실의 매듭을 살짝 보이지 않게 숨겨주고요. 그런 다음 중앙을 나눠서 차곡차곡 선으로 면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쪽 면을 다 채우셨으면 반대쪽 면도 마저 채워줄게요. 물고기의 몸통 부분도 마찬가지로 새틴 스티치 해주세요. 마무리는요, 뒤에 영상과 같이 매듭이 원단에 붙을 수 있도록 가깝게 지어주시고요. 바로 자르지 마시고 바늘로 통과하면서 조금 더 단단하게 고정해 줄게요. 비즈를 사용해 볼 거예요. 물고기 입에서 나온 방울방울한 그런 물을 표현해 볼 건데요. 저는 파란 색깔과 흰색 비즈 또는 투명 색깔을 사용해서 다양하게 자유롭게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비즈를 두 번씩 통과해서 조금 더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스팽글도 같이 섞어가면서 더 다양한 질감을 표현해봤어요. 세 번째로는 체인 스티치인데요. 시작에서 나와서 나온 같은 구멍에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실을 다 빼기 전에 왼손으로 잡고 앞으로 일정 부분 이동해서 바늘에 실 고리를 걸어줄게요. 작은 쌀알 같은 한 땀이 만들어졌어요. 다시 또 바늘을 나온 같은 구멍에 넣고 앞으로 일정 부분 이동해서 바늘에 실을 걸어주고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사슬을 만들어 볼게요. 마무리는 실고리 바깥으로 나가서 작은 한 땀을 뜨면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 또한 매듭이 앞에서 보이지 않게 하려고 작은 한 땀을 중간 정도에 살짝 떴고요. 그런 다음 시작점부터 다시 체인 스티치 해주었습니다. 가능한 한 일정한 간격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체인 스티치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하얀색이나 투명색 비즈도 중간중간에 넣어서 물의 해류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다이빙하는 사람을 표현해 볼 건데요. 연주황색 세 가닥으로 먼저 몸통을 새틴 스티치로 표현해 볼게요.
꼼꼼하게 머리 부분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오리발 부분은 노란 색깔 6가닥으로 한번 새틴 스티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산소통을 하늘 색깔로 똑같이 새틴 스티치 해볼게요. 머리 부분은 터키 스티치 할 건데요. 갈색 실 3가닥을 사용해서 정수리 부분에 터키 스티치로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이때 가능한 촘촘하게 해주셔야 비지 않는 풍성한 <laughs> 머리숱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위로 잘라서 다듬어 주시고요. 비키니는 예쁜 비즈로 한번 수놓아 볼게요. 저는 핫핑크 색깔을 사용했는데요. 원하는 색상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귀여운 빨간 개를 표현할 건데요. 6가닥이에요. 새틴 스티치로 똑같이 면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런 후 옆으로 나와 있는 손도 표현해 주시고요.
가운데 부분은 붉은색 비즈를 사용해서 더 통통하게 표현해 봤어요. 마지막으로 갈색 실 한 가닥으로 눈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너무나도 귀여운 바닷속 풍경이 완성됐는데요. 이번 자수 정말 간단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모티브 하나 정도씩 물고기나 사람, 꽃게 이렇게 하나 정도씩만 하셔도 재밌는 작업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